안녕하세요. 오랜만 아니지만 오랜만입니다. 자, 여러분들 드디어 오늘 라이더 빙고 이 회차의 날이 다가왔습니다. 박수! 자, 그럼 박수 그만하고 일단 그 제가 저번에 말씀 안 드린 규칙 두 개 있어가지고 그거 말씀드리고 갈게요. 일단 첫 번째는 녹화 중이 아닐 때는 자원의 채집만 가능하고 전투는 불가능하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라이더 모드에서 유래한 것에는 인챈트가 불가능합니다. 일단 첫 번째 규칙은 그 뭐야 이거 제가 녹화하면서 하면은 그냥 분량이 터질 것 같아가지고 그런 거고요. 두 번째 규칙에는 밸런스 맞추려고 그런 게 있습니다. 이 상태로도 강한데 나중에 가면 얼마나 더 강해질지 몰라가지고. <laughs> 아, 그리고 그 빙고 보상이 있잖아요. 일단 하급 빙고판은 칸 클리어하면 서킷 다섯 개 하고 빙고는 원하는 자원 다섯 개고요. 완전 클리어는 원하는 몹 spawner 한 개. 그리고 중급 빙고판은 이렇게 서킷 열 개 하고 원하는 자원 열 개, 그리고 완전 클리어는 spawner 두 개. 그러고 나서 상급 빙고판 이거는 뭐 열다섯 개 하고 열다섯 개 똑같고요. 그리고 이건 저번 주 보상. 음, 뭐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아, 원하는 자원 다섯 개는 blank 라이드 워치를 받았어요. 음, 그럼 바로 시작할까요? 오. 자, 이렇게 저번 주, 저번 끝나고 나서 그냥 바로 이렇게 다 캐, 다 캐놨습니다. 일단 어느 정도. 어떻게 해야 될까? 어, 일단 위자드 인피니티 해보자. 자, 근처에서 여러 가지가 많으니까 빨리 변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자, 변신 완료. 야, <laughs> 야, 이제 말도 안 나온다, 이 정도는. 와. 야, 어디 싸울, 싸울 녀석들 어딨냐? 빨리, 빨리, 빨리. 어딨냐? 아, 저기 있네. 야, 덤벼. 다 덤벼. 자, 나 지금 최강이야, 지금은. 야, 한 방에 끝난다, 바로. 와. 야, 한 방에 이십이야, 한 방에 이십. 바이스탬프 모였으니까 한번 이블로 변신해보자. 이블 투사이 드라이버는 있으니까. 자, 그럼 바로 이블 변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자, 이렇게 해서 변신 끝났습니다. 와, 역시 확실히 능력치가 적긴 하다. 바로 투사이 드라이버 그냥 바로 만들어보자. 이블이 나왔으면 라이브도 나와줘야지, 어? 투사이 드라이버. 자, 빨리 안 하면 죽을지도 모르니까 let's go!
バーサスアッププレッシャートラストジャスティスバット仮面ライダーライブ。
자, 가면라이더 라이브로 변신 완료했는데 확실히 얘네들은 아직 강화가 덜 됐으니까.
야, 비까지 오냐 왜 우울하게. <laughs> 야미, 야, 타카토라 바타 중에 하나 하려면 떨거라. 아니, 타카토라 바타 말고 토라나 바타 중에서 하나 떨거라 라고 말해야 됐나? 어, 토라. 이제 바타만 챙기면 됐었나? 자, 타카 네 개 토라. <laughs> 아니, 바타만 안 나오냐 왜? 아, 프로그라이즈키 같이 하나 해보자. 어설트 울프 나오라! 이런! 어, 스토리우스! 야! 야, 치사하기 <laughs> 야, 왜 스토리우스가 더하, 더하기 되냐? 야, 이건 아니지. 어우, 야, 금방 죽겠다. 야, 잠깐, 잠깐. 아, 쟤들 어떡하지? 야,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아우, 야, 유치원 인솔교사 된 기분이야. 어우, 자, 이쪽입니다. 이쪽이에요. 따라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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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들. 예, 예, 예. 예, 쭉쭉 따라오세요. 쭉쭉 따라오세요, 그냥. 이제 적당히 따라와도 되는데. 야, 스토리우스 선생님. 자, 덤비시죠. 스토리우스 컷. 자, 이야기에 힘이 없는데 이야기에 패배하신 기분은 어떠신가? 스토리우스 하나 더 어딨냐? 둘이었을 텐데 분명. 떨어졌나? 어, 여기 있네. 야, 어디가? 야, 어디가? 그 스-, 중간에도, 어? 스틀, 슬래시랑 싸우다가, 어? 분신수 쓰던 여기서 쓰냐? 자, 그럼 일단 지금 가진 것들, 오, 와, 라이드북 많아졌어. 어, 잠깐만. 이거 다섯 개 한번 가차 해보자. 자, 뭐가 나올까나? 화염검 열어 나와라. 어, 나왔다! 연애검 도로시, 외면검 이카즈치. 오, 야, 프리미티브 드래곤 갈 수 있겠다. 원래 드래곤 나이트가 먼저긴 한데 언제부터 내가 그런 거 신경 썼다고. 그냥 가. 나중에 하면 되겠지. 오, 프리미티브 드래곤. 몇 개만 가차 돌려볼까? 아, 일곱 개 정도만. 어디 보자. 기린. 오! 금, 금무기, 은무기. 어, 킹 오브 아서도. 야, 뭐 다 나왔네? 변신. 와, 아니, 근데 왜 날씨까지 이렇게 칙칙하냐고. 안 그래도 이거 폭주폼인데. 잠깐만, 난 말을 하면 안 되나? 그럼 지금은? 자, 금서의 힘을 보여주마. 와우. 야, 확실히 힘 쓰리만 돼도 충분히 세긴 하다. 아, 바이크. 저번에 트라이드 밴더 만든다고 하고 안 만들었네? 자, 이렇게 하고, 이거 어딨냐. 아, 여기 있네. 베이스 바이크. 이걸 해주면 이렇게 라이드 밴더. 아, 투혼 부스트. 아, 무기 만들자. 이거. 투혼 부스트 무기가 되게 좋은 무기였어.
선글라스 래셔. 뭐 계통이 다르긴 한데 똑같이 불가, 붉은 검이니까 괜찮겠지. 저거 끝났고 블록으로 만들어서 이겨야 되고. 아, 지옥도 가야 되네. 아, 포세이돈, 포세이돈. 포세이돈하고, 포세이돈 그거 긴가 메테오 그거 찾으면 되잖아. 포세이돈은. 그럼 바로 만들 수 있고. 이런 산 쪽에 되게 그 메테오가 많이 떨어지는데. 가면라이더 메테오 말고 그 긴가. 라이드워치는 바라지도 않으니까 좀만 뜯어가자, 집 좀. 집 뜯어간다고 하니까 내가 나쁜 놈 같이 보이잖아, 근데. 자, 어디 있을까? 나오렴. 어, 저기 있다! 가면라이더 긴가. 와, 불 엄청 많다. 화염저항 있지? 그러고 보니까. 장난해, 지금? 아니, 메테오가 떨어졌는데 주변에 크리에이터 하나, 크리에이터 하나 없고, 또 이 말이 돼, 이게? 어딨냐? 얘 어딨어, 지금? 내부에 들어가 있는 거야, 지금? 장난해? 다이너마이트라도 하나 가져와야 되는, 오, 여기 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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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이거. 내가 바라던 게 바로 이거였어. 똑똑똑, 계세요? 안 계시는군요. 좀만 뜯어갈게요. 야, 니거 되게 여러 가지로 쓸 데 많더라. 셀메달하고 바타메달도 필요한데, 자, 초록색 나와라! 우리 호구를 떨고 아니면. 어, 나왔다! 바타메달. 좋아, 이제 오즈 가능. 포세이돈은, 어, 시계를 만들어야 되네, 이씨. 다행히 그 에도 시대에서 금을 몇 개 세배왔지. 이렇게 시계가 만들어지고, 그 다음은 셀메달 이렇게 하고, 시계를 여기다 놔준 다음에 끝에다가 긴가 메테오를 놔주면 반대구나. 어쨌든 이렇게 해주면, 자, 포세이돈 블럭 완성! 기왕 포세이돈이랑 싸우는 거니까 만들어야겠지? 그걸. 잠깐만, 타토바하고 그 포세이돈하고 싸워서 이길 수가 있나? 물리적으로? 타카, 토라, 바타 해서 일단 이렇게 되고, 그 다음은 셀 메달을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오드, 오즈 드라이버. 그 다음 오즈는 제일 중요한 게 이거지. 오스캐너. 됐어. 변신! 자, 타토바 콤보 변신 완료. 확실히 이 정도면 스펙이 모자라긴 할 텐데 포세이돈하고 싸우는데 굳이 스펙까지 따질 필요는 없으니까. 애초에 여기 내 집 앞마당이야. 야, 덤벼. 네가 첫 보스 블럭이다. 너 이기면 네 벨트 내 거야. 아! 생각보다 센데? 어? 야, 진짜 생각보다 센데 너무. 잠깐만 형씨, 응? 우리 얘기 말로 풀자. 말로 말로 풀자고.
말로 풀자, 말로 풀자, 말로 풀, 말로 풀자니까? 저 나쁜 놈 저거, 씨. 에, 바이크 은근 쓸만하다. 죽을 뻔했네. 야, 역시 난리 피우지 말고 그냥 조용히 싸워야 되나? 아니야, 난리 피우지 않고 싸우는 건 루벨이 아니지. 창의적으로 싸워야지, 난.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기다려. 나, 나 가차 한 번만 더 하고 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누구냐? 토라이, 어, 여기 있다. 이거, 이거. 됐어. 토라이드 벤더. 가자! 어딨냐? 어? 어. 사라졌네? 아니, 괜히 원작 재현한다고 깝치다가 <laughs> 완전히 털려버렸어. 아니, 그래도 그 원작에서 한 번, 한두 번 지지 않았나? 기노에이지, 넌 도대체 어떻게 저런 녀석이랑 싸운 거냐? 이번에야말로 포세이돈은 이긴다. 일단 시작하기 전에 캔드로이드들 싹 다 깔고 시작하자. 이거 그게 뭔가요? 그러고 나서 어딨냐? 아, 여기 있네. 애들아, 일할 시간이다. 매우 쳐라! 매우 쳐라! 매우 쳐라! 때려, 때려, 쟤 때려, 쟤 때려, 쟤 때려. 뭐야, 뭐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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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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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그래, 잘한다, 잘한다. 우리 토라이드 밴드, 우리 토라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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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 있어. 얼른 덤벼, 덤벼. 야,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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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비라고, 덤비라고. 아유, 아, 아, 이런 팀 킬했다. 야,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다고. 와, 빨리 와봐, 와봐. 왜 못 오냐? 야, 와봐, 와, 와, 와. 왜 못 와, 왜 못 와? 어? 어, 야, 어, 오지 마세요. 아, 야, 미안하다. 아니, 미안해. 아, 미안하다고. 아, 쟤 때려, 쟤 때려, 쟤 때려. 나 말고, 나 말고, 나 말고 쟤 때리라고. 나머지 쟤 때려. 아, 죽었어? 벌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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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 여기 와. 아싸! 잘했다! 삼 회 오카미고 쿠지라 코어 메달 데피스트 하르푼 변신! 자, 가면라이더 포세 우와 이돈. 허! 흐! 흐! 우와! 미친, 왜 이렇게 세? 어? 왜 타격이 그 뒤에 들어오지? 일단 여기 이거 했고 바이크 제작도 했고 이제 이제 다른 세계로 떠나는 거랑 지옥으로 가는 라이 지옥으로 가서 라이더 몇 개 만들면 되는 거고. 아, 잠깐만, 지옥에서 나오는 거 악마? 네크롬 할까? 네크롬. 고스트 아이콘들도 꽤 있으니까.
됐다. 라이더 패스. 이제 이거 아무데나 갈 수 있으니, 어휴. 이제 아무데나 원할 때 갈 수 있으니까 채집이나 하고 오자. 자, 지옥으로 떠나볼까요? 아, 나 지옥문 만드는 게 되게 서툰데. 대사 치고 있잖아! 대사 칠 땐 기다려줘야 될 거 아니야! 어, 다이아몬드! 저리가. 됐어. 좋아, 다이아몬드. 나? 양심이 있어야지. 더 줘야지, 그래도. 하나만 더 주지, 응? 화염저항 있는 지금이기에 말한다. 어딨냐? 말해. 어, 여기 있다. 오, 야, 화염저항 최고. 나 이랬는데 하나 떨어지면 나 울 거야, 그때는. 진짜 운다. 나 울 거야. 경고했어. 운다고 했어. 어, 됐다. 혹시 모르니까 하나 더. 좋아, 다이아 곡괭이 얻었고. 내가 못쓰게 만들어버린 거기로 가자. 이게 나 때문 아니지? 됐어, 가자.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주면 됐다. 자, 렛츠 뭐라고 해야 되나? 지옥으로? 오케이. 여긴 또 어디야? 가스트의 목소리가 들린다. 여기다. 일단 좌표를 지옥 입구 찍어놓고. 오, 어, 잠깐만. 마하, 마하 할까? 마, 체이서 마하. 체이서 마하 갈 수도 있는데, 잘하면. 카리브디스다. 허큘리는 아직 안 나왔나? 어, 코어다. 뭐야, 왜 이렇게 많아, 뭐가 여긴? 지옥 요새 일단. 지옥 요새. 됐어. 이걸로 네크롬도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자. 다윈, 안마 아이콘, 안마 아이콘, 안마 아이콘, 안마 아이콘. 네크롬을 하자. 자, 네크롬 아이콘. 블루? 투혼 부스트인가 저건? 투혼 네크롬 고스트 아이콘. 도도마기어 말고 비켜, 나 튈 거야. 정정당당하게 싸워줄 생각 없어. 모르겠네. 어우, 어, 이카지치. 아, 진짜 왜 이렇게 뭐가 없냐. 인벤토리가 모자란데. 이거 뭔지나 확인해보자. 유정, 아, 유정, 우정 버스트는 가지고 있어야지, 이건. 어? 네크롬! 나오지 말라고 할 땐 엄청 잘 나오더니. 너 말고 이 친구야, 좀 가라. 끼끼 빠빠 몰라? 지금은 네가 낄 때가 아니야. 좋았어, 좋았어. 다 모았어. 가자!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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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다음 고스트 아이콘들이 어딨냐? 에? blank 아이콘들 설마 없어? 이래서 확인을 잘해야 되는 거야. 아, 진짜 모르겠네. 안마 어딨냐? 어?
벨저스트냐? 미안한데 내가 지금 너를 상대해줄 시간이 없다. 아, 어쩔 수 없지. 쓰고 싶진 않지만. 자, 바로 고스트 가볼까? 정확히는 고스트가 아니라 네크롬. 자, 실수하지 말자. 지금 실수하면 대참사다. 좋았어. 그렇다면 이렇게 하고 해주면 오케이. 네크롬 메가 우르오더 변신!
Tengan Nekurom Mega Uruod.
자, 이렇게 메, 네크롬, 가면라이더 네크롬, 우리 타코야키 <laughs> 가면 앨런이 변신한 가면라이더 네크롬 변신 완료했고요. 이제 어 이건 유정버스트, 유정버스트 바로 go. Wow. 역시 스펙은 괜찮네. 좋았어. 이걸로 이 미션도 끝. 좋아, 이제 다른 세계 다른 월드로 떠나는 건 이제 이걸로. 자, 이걸로 끝. 클리어. 덴라이너다. 일단 돌아가 볼까? 어? 어. 딱 열 번밖, 스무 번밖에 못 오긴 했는데 뭐 새로운 거 찾으면 되는 거고 그때는. 아, 좋았어. 오, 뭐야? 왜, 나 왜 여기로 올라와? 자, 오늘 한번 뭐 했는지 한번 총집합 해봅시다. 일단 라이더잖아. 바이크 제작 이거 완료했고, 그리고 요 강적 블록으로 만들 수 있는 네임드 몹, 저 그 뭐야 포세이돈 이겼죠. 그 다음 다른 세계 다른 월드로 떠나기는 이거 시간의 틈새 크기로 갔고, 새로운 자원들 지옥에 가서 얻을 수 있는 그 자원으로 가, 라이더가 되어라. 이거 네크롬으로 변신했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하급 빙고 전부 컴플리트 했습니다. 자, 이제 내일 엄, 이제 다음 주면 엄청난 보상이 들어와 있겠지. 자, 여러분 일단 오늘 되게 여러 가지로 혼란스러운, 혼란스러운 일들이 많긴 했는데요. 일단 저 이번 주는 끝났고 다음 주에 볼 텐데, 다음 주에는 제가 일단 무조건 푸트티라 콤보는 얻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지금까지 봐주셨으면 감사하고, 중간에 나가셨으면 어쩔 수 없고, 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그러면 안녕. 예. 근데 에이지 왜 죽였냐 그때. 변신하고 나니까 갑자기 피티에스디가 오네. 아, 아!